윤석열이가요 다 나쁜데 하나 칭찬받을 게 있어요. 윤석열이가 뱉은 말 중에 약속을 지키는 게 하나가 있어. 대통령 출마 전에 이런 약속을 합니다. 국민의힘을 뽀개버려. <laughs> 근데 이 삼특검 돌아가는 거 보면
훌륭하지.
네.
국민의힘 의원 중에 연루 안 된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지금 뽀개지기 직전입니다. 실제입니다. 이거 웃을 일 아닙니다.
네. 진짜.
윤석열이가 요거 하나 약속을 야무지게 마지막까지 지키고 있습니다. 뭐 심지어 탄핵됐는데도 이 약속을 지금도 이행하고 있습니다.
이것만큼 해내겠다.
해냅니다. 진짜입니다.
훌륭해.
국민의힘 진짜 뽀개입니다. 우리 윤석열 형님은 한다면 하는 분이에요.
네. 비록 3개월.
이자가 내란 전에 국회에 나와서 얼마나 정말 오만했습니까? 왜 그랬을까요? 아, 나에게는 히든카드 있다.
그렇지.
계엄하면 너네 어차피 다 죽어. 만약에 계엄 성공했잖아? 그럼 지금 떵떵거리고 위세를 어마어마하게 뽐낼 인간입니다.
네.
당연하지.
왜 자료 요구에 대한 일체 답변을 안 줘요?
저희는 정부 수사기관의 특징을 고려해서 계속 그렇게 해왔습니다.
계속 그렇게 해온 건 아니, 잠깐만요.
그러나 정보위 비공개를 원칙으로 정보위에서는 충분히 자료를 제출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멈춰주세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의원님 왜 고함을 치십니까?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 여쭙고 있어요. 제가 질의하잖아요. 제 질의 시간이잖아요.
의원님 왜 고함을 치십니까?
신원식 장관 그런 거 문제 있다고 느끼신 적은 없죠? 빨리빨리 대답하세요.
뭐 굳이 대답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대답할 필요를 그 오만하게 답하지 말고 내가 묻는 거에 대답하세요.
네.
왜 소리를 지릅니까?
네.
죽을라고? 이게 속으로 있는 거야.
그렇죠.
여인형이의 쇼에 절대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죠.
이자들은 성공했다면 어마어마하게 정말 악마가 됐을 인간들이야.
맞아요.
흔들리면 안 됩니다. 전략이 바뀌었을 뿐.
음.
반성과 후회 없다.
그때만 해도 김건희가 확실한 이 국가기관을 장악하지 못하고 있을 때니까 막 속상해하잖아. 40%나 떼줘야 된다.
아, 맞아.
막 더 가져갔다고 승질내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근데 딱 잡았으니 얼마나 좋았겠어요. 아니, 야, 이렇게 다시 만들어.
그러니까요.
이게 딱 된 건데.
예. 그러니까 당선되자마자 양평고속도로 휘어버리잖아.
그렇지.
되자마자. 그러려고 대통령 된 인간들이야.
돈 벌라고?
내 진짜, 그러니까 본인들이 돈 버는 건 좋아. 국가 권력을 활용해서 내 눈에 띄지 마라 진짜. 또 딱 서 있으면 오줌 지릴 것 같아.
막상 눈에 띄면 공손하게 인사할 걸죠.
아우, 야.
안녕하십니까, 최욱입니다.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laughs> 자, 여러분 이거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국민의힘 안에서 움직이는 메커니즘이 제가 볼 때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오, 이상하다.
일단 기본적으로 국민의힘의 주류라고 하잖아요.
네.
TK, PK 쪽.
네.
본인들이 혁신의 대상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우리가 뭐가 문제야? 우리는 항상 이겨왔고 앞으로도 이길 거야. 이번 대선에서도 우린 이겼어.
아.
문제는 수도권 너무, 너무 못하니까 수도권을 혁신해서 본인들은 혁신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아, 맨날 이기니까.
우리는 항상 이기니까.
맨날 이기는데 우리가 뭐가 잘못이야. 그래서 늘 생각이 그겁니다.
야, 재밌다.
국민의힘을 살리고 지키고 있는 건 우리 TK, PK야.
아.
우린 지지 않아.
와, 재밌다.
우리는 문제가 없어.
맞네.
인정, 인정.
그러니까 이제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맞네.
<laughs> 예.
그러니까 지금 안철수 의원이 혁신 대상이라는 표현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예.
이제 본인들이 혁신 대상이 아닌 거죠. 그 안철수 의원이 TK, PK를 혁신하겠다 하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와,
혁신은 우리가 아니고 그쪽이야.
와, 맞네.
그 얘기네.
생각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고요.
정확하네.
와, 진짜 맞다.
와, 야, 맞네.
야, 이거 설득될라 그러는데?
야, 맞나, 맞아.
<laughs>
왜냐면 자기도 맨날 이겼거든.
그럼.
아우, 수도권 왜 이렇게 못해? 그게 그렇게 어려워.
심지어 이번 대선도 이겼는데 자기들은.
대선도 이거 다 이겼어.
너는 왜 이렇게 항상 박빙이냐? <laughs>